요! 구독자 문상 이벤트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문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죠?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What's up? 커브러 제 이름은 코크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오랜만에 진짜 초대박 미션 진짜 미쳤어요. 미션 CS 한 개당 천 원이래요. 아무리 코크가 씨에스를 못 먹는다 하더라도 이건 좀 아니거든. 코크 눈, 눈 돌아갔어요 지금. 이거 진짜 코크 점멸 써서 미니언 먹는다. 야야야 야, 나 내 눈엔 너가 보이지 않아. 야 사라져. 난 씨에스만 먹을 거야. 야야야 마이스키야 그야 하지마. 진짜 천 원이야. 진짜 천 원. 장난 안 치고 천 원이야 저거. 에이디 갈까? 장난 안 치고 진심인데 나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먹, 먹지 먹지. 어 먹어 먹어 먹어. 아우 야 먹어 먹어. 야 나 진짜 진짜 초집중이다 지금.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아우 야 저거 아니야. 야 이 개자식아. 와 저 너 뒤졌어 너 씨. 야야 미년. 야 이 새끼야. 야야야 새끼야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야 포탑 개새. 아야 아, 코카 코카 진정해. 코카 괜찮아 괜찮아. 코카 진정해 진정해. 코카 진정하자. 어, 코카야 진정. 야 이 새끼. 야 이 새끼야 진정하자. 오케이 스킬로. 야 이 새끼야. 와 이거 진짜 실화. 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니야. 이거 저주 걸렸어 지금. 소통을 안 한다고 한다고? 야 이상하게 소통을 어떻게 합니까 지금. 내 사활이 걸렸는데, 내 인생이 걸렸는데. 이게 초가스가 이게 씨에스 먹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거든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이게. 차라리 맞추는 게 쉽지. 씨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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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아우 야 됐어 됐어 먹었어. 어, 뭐야 땄다 이거. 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야 이 새끼야. 야 뒤졌어. 꺼 이 새끼야. 이 새끼 어디서 깝쳐. 먹어 씨에스 먹어. 피해복해. 집에 안 갈 거야 씨. 집에 안 갈 거야 씨. 집에 안 가. 야야야 야. 아우 야 왜 그럴까 너 진짜로다가. 너 왜 그러니? 왜 사람 새끼니? 칼날부리 먹는다. 칼날부리 하나에 오천 원이다. 미안하지. 야 늑대한테 미안하지만 먹고 살아야 돼. 자 칼날부리 하나에 오천 원이야. 무조건이야 진짜로. 오케이 저 얼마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와 구천 원이다. 먹자. 야 저게 구천 원이다. 지려버렸다. 야 내가 맞을 거야 포탑. 야 코코 처음으로 씨에스 먹을 때 머리 썼어. 야 코코 처음으로 머리 썼어 씨에스 먹을 때. 씨. 야 쟤 풀 없어 풀 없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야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좋아요. 맛있게 씨에스를 먹어볼까나 먹어볼까나. <laughs> 뭘까 얘는. 사라져. 오케이 좋아요. 야 집을 못 가겠어. 차라리 날, 날 때려라. 오케이 좋아. 날 때려 그냥. 앙 그냥 금민이한테 그냥 궁 써버려. 됐어. <laughs> 야야 빼 빼 빼. 나 만화 없어. 만화 하나도 없어. 야 만화 하나도 없다고. 야, 전, 야 이거 야 이거 어떡하니 이거 먹었니? 못 먹었네. 야 이게 삶의 의욕이 사라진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생겼어. 의욕이 생겼어. 됐어. 칼날부리죠.
먹을게요. 가능한가요? 가능한가요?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개자식이야. 저 새끼 늑대 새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개새 아니네, 아니네. 아주 우직한 늑대였어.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 새끼 안 돼요. 아하, 친구, 아하, 아하, 들어오게? 아, <laughs> 잘가. 야, 왜 깝쳐, 왜 깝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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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분에, 야, 이거 실화야? 야, 코크가 이렇게 씨에스를 잘 먹는다고? 야, 십일 분인데 씨에스 백 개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골렘 먹으면 얼마니? 아, 나 저 있니? 있구나! <laughs> 잠깐만, 우리 골렘 먹으면 얼마야, 이거? 야, 그러지 마로. 그러지 마로. 그러지 마로! 늑대 먹어야지. 늑대 먹어야지. 늑대 먹어야지. 좋아, 좋아, 좋아. 야, 미안해. 내가 먹을게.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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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미안해. 미안해. 야, 먹고 살아야 돼. 미안해. 아, 좋아, 좋아. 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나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야. 하지 마. 오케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말 잘 들어? 왜 이래? 안 되겠다. 야, 신속장학 가야 되겠다. 야, 하지 마로. 하지 마. 하지 마. 이거 하나에 걸린 게 얼만데, 씨. 됐어. 왜 이래? 왜 깝쳐? 왜 깝쳐? 왜 깝쳐? 왜 깝쳐? 그러지 마! 깝치지 마. 야, 야, 씨에스. 씨에스는 아니야. 씨에스는 아니야. 오케이, 됐어. 포탑에 쳐맞더라도 씨에스 먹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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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얼마니? 얼마야? 도대체 얼마야? <laughs> 만 원이네? <laughs> 아우, 야, 오케이. 어, yes, 좋아. 어, yes. 김어티. <laughs> 뭐, 어이구, 이게 얼마일까? 어이구, 고마워, 친구. 뭐야, 뒤질라. <laughs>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십오 분 칼썰 나 진짜 울 거야. 야, 십오 분 칼썰이 되면 나 진짜, 나 진짜 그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그거 아니야. 마, 마, 냄비라. 냄비라. 야, 야, 나, 나 좀 먹을게. 나 좀 먹을게. 야, 도발해. 야, 인성? 몰라. 그 땅은 인성 없어. 코크 인성. 야, 나 줘. 나 줘. 나 줘. 감, 감사, 감사. 좋아. <laughs> 끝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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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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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달려. 마, 댐, 댐비라. 어, 야, 뭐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뒤져도 돼. 괜찮아. 갈 땐 가더라도 씨에스 먹어야지. <laughs> 야, 분당 씨에스 이거 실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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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내가 가, 내가 가, 야, 내가 가, 내가 가. 야, 하지마, 새끼야. 건들지 죽여버려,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야, 먹어. 야, 그거 너 먹어. 어, 너 그거 먹어. 난 이거 먹을게. 야, 넌 그거 먹어. 야, 야, 하지마. 야, 왜 이렇게 미니언이 쌓이니? 어. <laughs> 가자, 또 가자. 계속 가자. 또 가. 어이구, 집을 못 가. 집을 못 가. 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야, 코크도 해낼 수 있다라는 걸 지금 증명했다, 지금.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야, 집중 가자. 야, 삼천 원 좀 오바였다, 이거. 씨에스를 빨리 먹으려면 딜이 존내 세야지. 바로 간다. 형이 갈게. 음, 가고. 너도 가. 일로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너 가, 일로와. 일로와. 가고? 어, 일로와. 너도 와. 너도 와. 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음, 너도 와. 음, 가. 야, 야, 안 갈래, 안 갈래, 안 갈래. 야, 가. 야, 코카 또 흥분했어, 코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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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이, 나 널 노릴 생각이 없었어, 친구야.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씨. 이게 진짜 미니언의 중요성이네. 진짜로. 새삼 또 놀랍네. 야, 얘네 왜 끈기가 왜 이렇게 기냐? 야, 왜 그러냐, 너네. 새삼 이 친구들한테 고맙네. 야, 이거 완전 끝난 각인데? 잠깐만! 갈 땐 가더라도 미니언은! 아이, 그렇지! 됐어. 하고 싶, 끝까지 하고 싶지? 전이가 불타오르지? 그지? 둘, 그래. 운영 지렸다, 지금. 운영 지렸다, 지금. 그럼 먹지 말고. 먹지 말고. 진심으로. 한... 아! 아! 뭐야! 아! 몇 개야? 이백육십이 개다. 아! 야, 근데 진짜 많이도 처먹었다, 근데. <laughs> 오.
코크 화이팅!